이천이십사 년 오월 십사 일 파인엠텍 차트 분석합니다. 에, 이미 올라버린 주식은 제가 차트 분석을 잘 안 해요. 안 하는데 어, 제가 최근에 뭘 깨달은 게 있어요. 그 제가 그 차트 분석으로 유명하신 유명하신 분이 그전에 그 어, 데드 기법에 대해서 얘기를 하시더라고요. 난 그 데드 기법이 뭔지 잘 이해가 안 갔거든요. 데드 크로스에 사야 된다는 얘기인데 데드크로스 찍으면 주가가 계속 내려가는데 왜 데드 기법이라고 하나 이해가 안 됐는데 어, 어제 제가 파인엠텍을 보니까 딱 생각이 나더라고요. 제가 데드크로스 검색기는 만들었어요. 그래서 데드크로스 발생한 주식은 될 수 있으면 안 사는데 그래도 이렇게 보면은 에, 데드크로스 나왔다고 해서 무조건 사지 말아야 된다는 건 아니었어요. 보니까 요때 이렇게 데드크로스가 나왔어요. 주봉으로 봤을 때 이렇게 오선 아래로 이렇게 빠지잖아요. 그럼 데드크로스 봅니다. 일봉으로도 이렇게, 그쵸? 올라, 올라가다가 이렇게 빠져요. 이렇게 데드크로스. 근데 데드크로스인데 음, 이렇게 전 저점보다 아직은 높은 자리에 있는 데드크로스일 때는 추이를 지켜보다가 반등이 나오면 올라타야 되는 거예요. 뭐 이렇게 지나간 차트 갖고 설명하는 거 누가 못하냐라고 얘기하시면 배울 점이 없는 거고, 제가 이렇게 데드크로스로 데드크로스 검색기로 뽑은 종목들을 제가 자주 올리거든요. 그래서 그 종목들을 잘 보세요. 여기 전 저점보다 높은 자리에 있다. 그런데 그런 주식을 지켜보다가 아니면 관심주로 넣어놨다가 여기 그 반등, 그러니까 요 일봉, 주봉으로 봤을 때 요 주봉의 음봉을 극복하는 양봉이 나왔을 때 그때는 다시 간다고 보시고 그때 매수하시면 수익이 납니다. 보통 데드 기법은 어, 이렇게 주가가 낮을 때보다도 주가가 이렇게 올라갈 때 한번 쉬는 타임에 발생한 데드크로스 종목을 사셔야지, 이렇게 빠지는 단계에서 <laughs> 발생한 데드크로스, 이렇게 이렇게 뭐야 자리가 낮아지는, 저점이 이렇게 낮아지는 자리에서 발생하는 데드크로스는 안 되고요. 이렇게 저점이 높아지는 단계에서 일시적으로 눌리는, 예, 그쵸. 데드크로스가 눌림목 역할을 한다고 봐야죠. 그때는 한번 매수해 볼 만하다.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 그래서 파인엠텍 지금은 이격이 높아졌기 때문에 매수하라고 말씀 못 드립니다. 또 월봉으로 보면 뭐 그렇게 높지 않을 수도 있지만 월봉만 보시면 안 되고 주봉, 주봉으로도 장대 양봉이죠. 일봉으로도 장대 양봉, 양봉. 지금은 매수하시면 실패 확률이 높고요. 제가 데드크로스에 대해서 설명하려고 어, 그 파인엠텍 오늘 분석해봤습니다. 이상입니다.